뚜뚜뚜루뚜. 어. 완벽해. 어저께 치는 그대로예요.
저기 털어야 되지. 이렇게 흔들어, 이렇게. 그, 저기다 털어버리지, 돌에다가. 물에다 털어버려.
어, 뭐야 이거? 내가 보여줄게. 여기가 우리 동네가 진짜 미꾸라지가 커요. 오, 진짜 크다. 오, 이거 봐. 오, 대박, 대박. 오!
아우, 어, 되게 크다, 그거.
진짜 커. 우리 진짜 커요.
어머, 뱀장어 같아.
우리 동네 미꾸라, 미꾸라지 진짜 커요.
웬일이야.
일단 한 마리만 저 보여줄게요. 한 마리만 줘. 한 마리만 줘. 보여줄게요.
뱀장어 같아.
이런 건 팔지도 않아요. 개쩔죠? 안 샀어요. 나 거짓말 안 치잖아요. 어, 얘 너무 힘세. 뭐야, 얘 정체. 얘 힘 너무 세. 형님도 이거 봐요. 형님도 이거 봐. 이건 훨씬 크죠?
어.
훨씬 크죠?
여기다 넣으면 보여, 잘 보이잖아.
얘랑 얘랑 보이지? 훨씬 큰 거.
아, 여기다 넣으면 잘 보이잖아.
얘는 이만한 거잖아요.
죽어.
얘는 이만한 거잖아요.
아우, 다리 아파.
보여요? 미꾸라지예요. 진짜. 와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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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지려풀. 뭐야, 이거? 한 일 년 안 잡았지?
작년에 이후에는 안 잡았지. 아빠가 뱀장 여기 풀 많아가지고. 근데 이번에 풀 다 깎아놓으셨네.
오, 뭐예요, 이거?
아이씨. 응. 야, 물, 풀어, 풀어, 풀어.
형님들. <laughs> 자연산 미꾸라지. 자연산 미꾸라지. 진짜 자연산 미꾸라지. 몇 마리 갔노? <laughs>
열다섯, 열여섯,
열여섯 개야. 지금 취해서 사람들이 되게 한 팔십 마리, 백 마리?
열일곱, 열여덟,
팔십 마리, 백 마리, 백, 아니에요. 넘, 막 무조건 넘을 것 같진 않아.
열아홉 개.
백오십 마리 넘어? 백오십 마리 넘는, 백이십 마리? 지금 백이십 마리? 이런, 아, 독수리 잡아보고 싶다. 평창 나갈 성격인데 왜지? 아, 귀찮잖아! 건빵 미션도 봤나요? 뭔데요, 엘에이 사는 분들. 불러는 볼게. 백팔십오 마리. 얘가 훨씬 커. 뭐야. 아. 다리 푼 거.
조심해야지, 이 사람아. 아, 진짜.
저가 이거 엄청 더웠어, 이거. 이거 봐, 지금.
아, 백팔십오 마리를 잡았습니다. 아, 백팔십구, 아니, 백구십 마리를 잡았는데, 예, 일단은, 예, 이제 고추, 예, 고추, 청양고추야?
백팔십오 마리. 나 물 한번 뿌리라고 다, 나 다리랑 손 좀 닦을게. 응.
아, 고추를 하나를 가위로 써 쓸어 넣겠습니다. 자, 내가 먹을 건 내가 끓인다, 오늘은. 자, 아, 가위로 쓸어서, 음, 그냥 집에 있는 재료 가지고 그냥 끓이는 거예요. 예, 밭에서 그냥 있는 재료로 넣고, 호박, 음, 아, 뜨거워. 자, 호박을 넣어야지 또 맛있어요. 일단 미꾸리, 미꾸리가 한 이십 마리가 넘어. 아, 이십 마리가 넘어. 미꾸라지를 투입을 통, 통으로 끓여 먹겠습니다. 금방 잡아온 미꾸라지입니다. 자, 미꾸라지를 투입. 음. 아, 또 파란 고추 넣으면 또 좀 이게 실감이 안 나. 색상이. 또 빨간 고추도 조금 하나 더 집어넣을게요. 빨간 고추. 그 다음은 쪽파. 예, 상남자 같이 그냥 쑥쑥 쓸어서, 예, 쪽파 투입시키고, 어, 마늘. 아무래도 이제 이게 민물고기다, 민물고기다 보니까, 이제 이 약간 뭐 미꾸라지도 뭐 비린내가 좀 나긴 나요. 나니까, 이제 이 마늘로, 아, 마늘로, 아, 좀, 마늘 좀 넣겠습니다. 음, 마늘 한 스푼, 한 스푼 반. 뭐 매운탕이라고 뭐 별거 아닙니다.
아, 고춧가루? 고춧가루가, 고춧가루 안 넣었어. 좀만. 아, 고춧가루 반, 반 스푼. 이거, 이건 자기 취향대로 먹는 거야. 아, 아, 이제 냄새가 이제 좀 국물에 우러나죠. 음, 이제 끓는 동안 여러분 이거 봐봐. 아, 미꾸라지 한 마리 먹어보겠습니다. 통이에요. 아, 너무 좋아. 아, 보세요. 미꾸라지야. 음, 미꾸라지. 어, 통미꾸라지입니다. 와, 이거 맛있다, 진짜. 와, 와. 없어. 다 먹었어. 음, 맛있어. 게임 아웃.
나.